자, 그렇다면은 이제 조금 더 한국의 의미가 있는 주요 이슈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세계는 미국이 보고 있는 세계와 동일하지만 그것을 보는 인식 자체는 조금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미국은 가장 중요하게 보호해야 되는 핵심 부분은 인공지능, 로봇공학, 신에너지, 항공우주, 첨단 해운, 신소재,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기술과 관련한 여러 또는 주요 자원과 관련한 이런 분야다. 그리고 이런 분야들은 철저하게 보호를 해야 된다. 누구를 대상 견제를 해야 된다? 중국에 비해서 보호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군사 경쟁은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특히 중국군의 군사적인 능력이 계속적으로 증대되는 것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미국의 기술이 유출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계속 제한을 하려는 조치를 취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과 미국이 맞붙을 수 있는 그런 영역은 해군력일 거예요. 해상에서 미국과 중국이 맞붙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그런다라고 한다면 해군력이 중요하다. 자, 해군력을 좀 현대화시키겠다. 군사적으로 조금 능력을 증강시키겠다. 관련한 사업들을 추진하자라는 그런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해군력에 필요한 여러 가지 조선업과 관련한 얘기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됩니다. 관련해서 또한 민감한 기술, 지적재산권 이런 문제가 상당히 중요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들이 해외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특히 동맹과 같이 개발한 기술들은 동맹들을 상당히 이제 통제를 하면서 수출 통제를 하면서 계속 관리를 철저하게 해나가는 그런 작업들을 할 것인데요. 그러면 한국에게 있어서 좀 고민할 거리들이 상당히 많아지죠. 미국과 사실은 신기술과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협력을 하고 있는 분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협력 분야들을 중국을 배제하면서 어떻게 이제 동맹 간에 갈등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더 협력의 수위를 높여갈까라는 그런 고민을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미국과 중국 간의 군사적인 갈등이 계속 표면화되는 그런 시점에서는 중국의 위협을 어떻게 같이 관리할까를 미국이 계속 논의하고 싶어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한국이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미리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중국이 시도하는 남중국해 또는 대만 해협, 동중국해 이 지역에서 어떠한 분쟁이 발생을 했을 때 동맹으로서 한국이 어떤 기여를 할 수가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듣고 싶어하고 그리고 역할 분담을 하고 싶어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특히 해공군 능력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강을 해서 미국의 작전을 지원을 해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미국은 논의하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논의가 테이블 위에 올려놓아지는 순간 한국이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좀 전략적인 스탠스를 미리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거리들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역 그리고 글로벌 확산, 핵확산 위협은 무조건 막아야 된다라는 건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초당적으로 합의를 하고 있는 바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의한 지역 확산 또는 글로벌 확산, 이 문제는 아주 강경하게 대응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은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문제의식은 계속돼요. 그리고 특히 공화당의 이제 선거기간의 정강이나 그리고 계속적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문건들을 보면은 북한을 분명히 위험한 국가로 지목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 위협은 계속 관리해야 된다라는 그런 큰 명제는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과 단독적으로 만나서 아주 새로운 협상을 한다라고 할 때 어떤 문제점이 국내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가, 그 부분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비핵화가 아닌 군축이나 군비 통제가 비핵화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가 아니라 최종 단계로 설정이 되는 협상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 새로운 협상이 되는 것이거든요. 과거에는 중간 단계로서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해봤었어요. 중간에 동결을 하고 나중에 비핵화로 어떻게 갈 것인지 큰 그림을 가지고서 접근을 했었다면은 그 마지막 스텝은 빼놓은 채 중간 단계로 생각했었던 것을 마지막 단계로 가정을 하고서 협상을 하는 거는 정말 새로운 방식이거든요. 만약 그렇게 됐을 때는 외교적으로나 국내적으로나 상당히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껏 유엔의 안보리 결의는요, 북한의 비핵화를 명시를 해왔습니다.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재 조치들을 가해왔었죠. 만약에 이런 조치들을 변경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나머지 안보리 상임이사국, 프랑스, 영국, 중국, 러시아 모두 동의가 필요합니다. 프랑스와 영국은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아주 강경해요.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조차도 핵을 가진 북한과 같이 살고 싶어 하지는 않거든요. 적어도 이 지역에서 핵국가가 더 이상 하나 더 있으면 상당히 골치가 아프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북한의 비핵화를 계속 지지를 해왔습니다. 이것을 거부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득하는 작업들이 우선적으로 필요하고요.
만약에 미국이 반대급부로 뭔가 인센티브를, 경제적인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면서 북한과 대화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는 국내적으로 넘어야 할 산이 또 있습니다. 만약에 제재 해제, 적어도 부분적인 완화라도 꺼내들려고 한다면은 이것을 미국의 의회에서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북한에 대한 제재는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중첩적으로 가해지고 있거든요. 단순히 핵비확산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북한이 사회주의적인 체제를 가지고 있고 비민주주의적인 그런, 그리고 비자율적인 시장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불법적인 행동, 사이버 위협이나 아니면은 그 탈취 문제, 그리고 이제 돈 세탁 문제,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위협적인 요소다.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해서 제재를 막 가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어느 하나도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북한에 대한 제재는 큰 틀에서 크게 변함이 없는 것이거든요. 그럼 이거 해결해 주세요라고 의회에 가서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법을 좀 바꿔주고 예외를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국무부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국무부가 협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재무부, 상무부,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압력을 가하는 수단들을 동원할 수 있는 그런 부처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무부가 적어도 대사급 정도로 외교 관계를 좀 북한과 수립해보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요, 다시도 의회를 가야 됩니다. 의회 상원 과반수가 참석을 해야 되고 여기에 3분의 2가 또 참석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그러면은 연락사무소라도 설치를 할게요 라고 해도 여기에는 인력과 돈이 들거든요. 그럼 다시 또 의회를 가서 또 허락을 받아야 돼요. 여러 가지 국내적으로 넣어야 될 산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핵협상과 관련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핵 문제 말고 미사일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란이 일으키고 있는 지역적인 문제들이 많은데 하나도 해결 못했네? 라는 거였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로 핵 문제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전히 WMD, 생화학 무기를 포함을 해서 미사일, 그리고 재래식 위협, 이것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미국이 초당적으로 중요하게 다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특히 공화당에서 이런 얘기들 또 많이 하거든요. 그렇다면 군축이라는 것으로 포장을 하더라도 그 안에 들어갈 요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북한이 미국과 협상을 할 때 핵 가지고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다면 이제는 여러 가지 것들 다 얘기해야 되는 아주 포괄적인 아젠다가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다. 자, 북한이 받아들일 그 뭔가 이제 마음가짐이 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미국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협상은 협상이다. 하지만 이것이 일단 맺어질 이후에 이것을 검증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다. 검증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만약에 핵 이외에 생화학, 미사일, 재래식 군축 이런 것들이 아젠다에 올라올 때 뭔가 이제 군축을 하겠다라고 협상을 맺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것을 이행하기 위한 그 다음 단계에 가서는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어디를 방문을 해서 어떻게 사찰을 하고 어떻게 이것들을 확인을 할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어떻게 모니터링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받아든 북한이 과연 협상에 아주 편하게 나올까? 이런 부분은 좀 의문점이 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미국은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면요. 북한을 핵무장 국가로 인정을 한다. 물론 NPT 안에서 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핵국가로서는 인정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실제적으로 핵무장을 한 국가로서 인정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미칠 지역적인 파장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동북아 지역, 인도태평양 지역 좀 더 이제 넓게 봤을 때 잠재적으로 핵무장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국가들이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들 국가한테 어떠한 메시지를 던지게 될 것인가 라는 부분. 그리고 북한은 물론 지금까지는 북한이 본인의 뭐 핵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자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른 국가한테 이전을 했다라는 건 밝혀진 적이 없지만 계속 핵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이란이나 시리아 등 중동에 좀 불안정성을 야기시켜 왔었던 국가들과 굉장히 좋은 전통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동북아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까지 이 핵 확산의 우려는 계속 남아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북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은 계속적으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동맹정책 말씀을 드리자면요. 동맹정책도 앞으로는 상당히 이슈거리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한국은 오랫동안 전작권 전환 그리고 우리 주도의 한반도 방어 이런 목표를 추진을 해오긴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자, 동맹 너네 방어는 너가 책임져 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이것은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만약에 자율성을 찾는다라고 할 때 여기서 어떤 딜레마가 발생을 하게 되냐면요. 내가 자율성을 찾는 만큼 동맹에게 의존할 수 있는 그런 안정, 어떤 내가 안보를 의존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낮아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자율성을 높이는 만큼 동맹에 대한 의존도는 낮아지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아주 강력한 동맹이 살짝 느슨한 동맹으로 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들을 많은 학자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자기 책임을 잘 이제 지면서 방어를 잘하고 있어 라고 믿는다라고 한다라면은 동맹이라고 할지라도 미국이 뭔가 분쟁이 한반도에 생겼을 때 알아서 처리하세요 라고 하면서 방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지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기회를 어떻게 잘 살려가면서 한국이 원하는 그런 전략적인 자율성 그리고 한국 주도의 방어력을 높이는 데 활용을 할 것인가, 이것을 추진할 것인가는 계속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그런 바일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해외 주둔 미군의 규모와 그리고 역할을 계속 조정하는 과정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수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주한미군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우리가 계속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한국군이 또 얼만큼의 기여를 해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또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우리가 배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미국은 이런 부분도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과연 동맹 정책이라는 게 그래서 확 변할 것인가? 그것을 또 이제 막아주는 제동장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동맹을 어쨌든 약화시키거나 아니면 기존 동맹 체제에서 미국이 탈퇴를 한다라고 할 때는 거기에 따른 전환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필요할 때 동맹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다른 수단들을 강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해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들을 다 본토로 불러들인다? 자, 그러면은 어디에 시설을 만들어야 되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떻게 훈련을 시키고 이런 부분들이 새로운 과제로 떠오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다 본토로 수용을 할 수도 없어요. 여기에는 상당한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그 규모를 조금 제한적으로 검토를 할 가능성도 분명히 남아있는 것이고요. 대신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이제 책임을 어떻게 서로서로 분담하는가, 이 문제는 분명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방위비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책임을 높이면서 과도한 방위비 인상 문제를 조금 잘 해결해 나가는 그런 전략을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트럼프 정부 초기부터 계속 얘기를 해왔었던 것이 이전 정부가 맺었었던 협정들은 전부 다 재검토한다라는 부분들을 계속 강조를 했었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방위비 분담 협정은 국회를 통과했지만 미국은 의회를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냥 행정협정에 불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가 마음만 먹는다라고 한다면, 특히 국방부가 이거 다시 재협상하겠어 라고 한다면은 재협상합시다 라고 한국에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미국이 원하는 만큼 5배, 10배 방위비를 막 인상을 해줄 것인가, 아니면은 인상폭을 조금 줄이되 한국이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동맹에 기여할 수 있고 우리 방위를 책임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교환 거래를 할 것인가, 이런 전략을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중에서 하나가 뭐 과거에도 했듯이 미국의 무기 체계를 구입을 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우리의 방위 산업들을 잘 활용을 해서 미국과 그 조선업을 비롯해서요, 여러 가지 방위 산업 간의 협력을 도모하는 여러 가지 그런 옵션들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결국에 미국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인도태평양 지역입니다. 특히 중국 경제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도태평양에 있는 동맹 중에서 미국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동맹은 계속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갈등을 최소화하면서 여러 가지 동맹의 변화 과정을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는 그런 전략을 우리가 만약에 발전시킨다라고 한다면은 이 리스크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아젠다 이슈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고민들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쭉 미국의 대외 정책의 변화, 어떠한 전통적인 기조 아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대외 정책이 자리매김을 했는가, 그리고 대외 정책과 관련해서 어떠한 이슈들이 있고 인물의 변화는 어떻게 변하고 있고 특히 한국에 있어서 주목해야 될 이슈는 무엇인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말 시간이 많았다라고 한다면 더 많은 이슈를 설명드려야 했겠지만 일단은 제한된 시간 내에서 중요한 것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